请听韩语节目。 안녕하십니까. 중화민국 국제방송 타이완의 소리 Rti 한국어 방송입니다. 화요일 방송은 간추린 뉴스, 대만 주간신보, 타이페이 토크의 순으로 이어집니다.
화요일 간추린 뉴스입니다. 오늘의 주요 소식입니다. 라이친더 총통은 십칠 일 전 미국 국가안전보장회의 부보좌관 매슈 포틴저를 접견한 자리에서 타이완과 미국이 공통된 신념을 가지고 있으며 그것이 바로 실력으로 평화를 이루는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타이완 정부가 트럼프 행정부의 지지를 얻기 위해 미국으로부터 무기를 구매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외신 보도가 나온 가운데 중화민국 국방부는 해당 보도에 대해 논평하지 않겠다면서도 구체적인 계획이 나오면 보고드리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중화민국 환경부는 오늘 십팔 일 각계와 손잡고 넷제로 녹색 생활 대연맹을 설립했다고 선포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오는 오월부터 타이완인이 호적에서 자신의 국적을 타이완으로 표기할 수 있도록 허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동안 타이완인들은 일본 내 호적 서류 국적란에 중국으로 표기해야 했습니다. 린자룽 중화민국 외교부장은 타이완인이 호적상 자신의 국적을 타이완으로 표기할 수 있도록 오랫동안 노력해준 일본 각계층에게 감사 인사를 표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라이친더 총통은 십칠 일 전 미국 국가안전보장회의 부보좌관 매슈 포틴저를 접견했습니다. 라이 총통은 이날 지사에서 권위주의 국가들이 상호 협력을 강화하고 지정학과 지역 안보의 리스크와 도전을 초래하는 것에 직면해 타이완과 미국은 실력으로 평화를 이룬다는 공통된 신념을 가지고 있다면서 국방 실력을 강화하고 견고한 요새를 구축해야만 억제력을 발휘하여 타이완 해협과 세계 평화 및 안정을 유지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앞으로 타이완은 자아 방위 능력을 계속해서 향상시킬 것이라고 강조하며 타이완, 미국 및 글로벌 민주주의 파트너들이 과학기술적인 우세를 계속해서 보유할 수 있도록 미국과 안보, 경제, 무역, 에너지 등 분야에서 파트너 관계를 한층 더 심화하며 핵심과 혁신, 과학기술에 관한 협력도 강화하여 안전하고 회복력 있는 비홍색 공급망을 구축하기를 바란다고 라이 총통은 말했습니다.
매슈 포틴저는 라이 총통이 치사에서 언급한 실력으로 평화를 이룬다는 건 독재적이고 공격적인 정부가 부상하는 이 시점에 미국과 타이완의 올바른 방향이라고 화답했습니다. 그러면서 라이 총통이 발표한 타이완의 국방 예산을 지디피 대비 삼 퍼센트 이상 수준으로 향상시킬 것이라는 목표에 긍정의 뜻을 표하며 이는 미국 국방 예산의 비율과 상당히 비슷해 타이완과 미국이 억제력을 증진하는 데 좋은 시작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타이완 정부가 트럼프 행정부의 지지를 얻기 위해 미국으로부터 대량의 무기를 구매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는 외신 보도가 나왔습니다. 술리팡 중화민국 국방부 대변인은 오늘 십팔 일 정례 브리핑에서 외신이 보도를 한 것과 관련해서 국방부는 논평하지 않겠다면서 구매 계획에 대해서는 언급을 피했지만 특별 국방 예산 편성에 미국산 무기 구매 관련 원칙이 있어 세부적인 것은 아직 계획 중이며 추후 구체적인 방향이 나오면 보고드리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특별 예산과 국방 예산 모두 국가 재정에서 나오기 때문에 전체적인 예산 편성 부분은 정부의 정책 지침을 따르고 이와 동시에 예산 편성 결정이 내려진 후 전국민 국방의 틀 속에서 국민의 지지를 어떻게 얻을 것인가도 중요한 부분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십팔 일 로이터 통신은 사정에 정통한 관계자 세 명의 말을 인용해 타이완 정부가 트럼프 정부의 지지를 얻기 위해 미국으로부터 무기를 구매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보도에 따르면 관계자 중 한 명은 타이완의 무기 구입 규모에 대해 미화 칠십억 달러에서 백억 달러 사이 어딘가에 있을 것이라며 이 패키지에는 해안 방어용 지대함 미사일과 고고도 기동 로켓포 시스템인 하이마스가 포함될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이천오십 넷제로 목표와 국가희망 프로젝트의 넷제로 지속 가능한 녹색 생활 정착 전략 달성을 위해 타이완 환경부는 오늘 산업계, 학계, 연구계의 스무 개 넘은 조직들과 플랫폼을 구축하고 넷제로 녹색 생활 대연맹을 설립했다고 발표하며 기업들의 동참을 호소했습니다. 환경부 장관은 이날 연맹 설립식에서 환경부는 올해 일월 일일부터 숙박업소의 일회용품 제공 금지 정책을 추진해 국민 칠십 퍼센트의 비판을 불러일으켰는데 이에 교훈을 얻어 향후 넷제로 녹색 생활을 추진할 때 민관 협력과 기업과의 더 많은 소통을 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이어 녹색 생활 생태계 형성에 기업의 창의성이 필요한데 환경부는 보통 시범 사례 홍보만 할 수 있고 성공하려면 시장 메커니즘이 있어야 한다며 따라서 환경부는 기업들을 연결해 역량을 합치고 전 국민들이 넷제로 녹색 생활을 함께 실천하도록 이끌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일본 정부가 호적 관련 성령을 개정해 오늘 오월부터 타이완인이 호적에서 자신의 국적을 기존 중국에서 타이완으로 표기할 수 있도록 허용했습니다. 중화민국 외교부는 십칠 일 린자롱 외교부장 명의의 성명을 통해 일본에 거주 중인 타이완인이 소지한 신분증 증명증의 국적 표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오랫동안 노력해준 일본 각계에게 감사드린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외교부는 앞으로 일본 내 호적 등본의 올바른 표기를 통해 재일교민의 권익이 한 단계 더 보장될 것이라 믿는다고 덧붙였습니다. 또 이번 개정은 일본 정부가 앞서 지난 이천십이 년 일본에 거주하고 있는 타이완인이 소지한 외국인 대상 재류카드의 국적란에 타이완을 표기할 수 있도록 법을 개정한 데 이어 한 발 더 나아가 호적 등본에 타이완 국적이 잘못 표기되는 문제점을 수정한 것이라고 부연했습니다. 간추린 뉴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Rti 한국어 방송의 손전호,
진옥순이었습니다.